안녕하세요, 시부렁TV입니다. 오늘이 2025년 9월 7일 일요일입니다. 포도가 색이 좀 늦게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 제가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있습니다. 햇볕이 잘 들어가는 곳에는 이렇게 색이 좀 들어오고 있고, 햇볕이 안 들어가는 곳에는 아직도 퍼렇습니다. 예, 그래서 밑에 순도 좀 쳤고요. 햇볕이 잘 들어가게끔. 원래 이제 이게 햇볕이 들어가는 그 뭐냐, 그 비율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그런 게 있는데 한 30% 정도는 햇볕이 들어가야 됩니다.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숨을 안 쳐가지고, 얘는 왜 송이를 또 물고 나온다냐? <clears throat> 나무가 뭐, 네, 그렇습니다. 싹이 물고 나오면은 어김없이 송이를 물고 나옵니다. 뭐 전반적으로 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. 크기는 탁구 공만 합니다. 이게 봉지를 씌우니까 문제가 뭐냐, 지금 팽팽하게 얘가 부풀어 올라 가지고 이게 봉지에 완전히 밀착이 돼 버립니다. 이게 지금 이게 포도알이 공기가 이렇게 잘 통해야 되는데 너무 커져 가지고 얘는 이러면은 이런 데가 잘 썩더라고요. 그래서 봉지를 씌우는 것도 좋긴 한데, 봉지가 맞는 게 없습니다. 지금 제일 큰 봉지를 샀는데도 작습니다. 그래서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, 네, 골치가 아픕니다. 이거는 왜 표시를 해놨지? 썩은 게 없는데, 지금은 탄저도 있습니다. 탄저도 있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봉지에 썰린 부분들, 그런 부분에 이제 습기가 차거나 하면은 물이 다 고여 가지고 이런 부분이 이제 잘 썩습니다. 예, 껍질이 좀 얇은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네, 그런 상태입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당도는 한 14브릭스 이상 정도 되고 있습니다. 네, 그 정도고, 다음 주에 예약 주문 들어온 거 출하를 할 수 있을지가 또 걱정입니다. 네, 요런 거는 이제 거의 다 출하해도 되는 정도입니다. 색도 거의 다 들어왔고, 이 정도면은 한 18, 9브릭스 정도 나옵니다. 알이 큰 거, 얘는 아직도 색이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봉지가 닿는 부분들 까맣게 되면서 안 좋은 상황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썩는다든가, 네, 그러한 상태고, 네, 전반적으로 이러한 상태입니다.
양분 관리는 키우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관리하고 안 하고 뭐 그런 차이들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들은 이제 키우시면서 직접 경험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. 이거 하니까 좋더라, 저거 하니까 좋더라, 뭐 이렇게 해서 무분별하게 양분 줘버리면 나무가 어느 순간에 난리가 납니다. 그래서 땅도 알아야 되고, 나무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온도도 알아야 됩니다. 뭐 전체적으로 다 알아야 되는데 결과론적으로 천문지리 다 알아야 됩니다. 농사꾼은 항상 날씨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또 온도도 해야 되고, 또 내년 날씨도 어떨지도 예측을 해야 되고, 그러한 상태입니다. 원래는 굉장히 더웠고 가뭄이 없고 해서 나무들도 많이 힘듭니다. 힘들어서 낙엽이 좀 빨리 지는 현상이 발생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뭐 지금 나무잎을 보호한다고 해도 나무가 너무 고생을 해서 휴식을 빨리 취하려고 단풍이 드는 거라 못 들게 할 수도 없고 뭐 그러한 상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맛은 어제도 뭐 손님들 다녀가셨는데 제 입에는 맛이 없는데 뭐 일단은 괜찮다고 합니다. 제 기준으로는 이게 좀 맛이 지금 많이 덜 들은 상태라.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거는 맛있는 겁니다. 요런 것은 색깔이 딱 들어오면은 요거는 20브릭스 일단 넘습니다. 완전히 과일 맛 사탕, 그 맛이 납니다. 물도 많고 뭐 해서 물 <clears throat> 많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선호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저는 약으로 먹습니다. 염증 해소에도 좋고, 몸에 수분, 그 다음에 각종 영양분 공급할 때 얘들이 흡수력이 좀 좋은 것 같고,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는 포도가 왜 이렇게 생겼냐? 원숭이 궁뎅이처럼 생겼네. 참. 예, 애교송이가 있습니다. 애교송이. 이야, <laughs> 참.
포도나무도 웃길 줄 아네요. <laughs> 참. <laughs> 네, 그러한 상태에 있습니다. 지금 뭐 병도 많이 들고, 큰일입니다. 이거 방제를 제때 못 해가지고 제가 출하 일자를 계산을 잘못하는 바람에 좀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후기 관리가 지금 제대로 안 돼 가지고 불안불안, 네, 그러한 상태에 있습니다. 요거는 색이 잘 들어왔구만. 예, 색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색이 들어옵니다. 예, 색깔에 따라서 그 당도도, 예, 색깔만 봐도 그 당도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압니다. 예, 맛 하다 보니까. 예, 그래서 맛있고 맛없고는 색깔만 딱 봐도, 예, 당도가 얼마다. 뭐 농사 짓는 분들이야 뭐 다 아실 거고. 안 그래도 어제 뭐 오신 분들, 예, 농장 방문하신 분들하고 뭐 얘기도 좀 했었는데, 저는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바보라고 했습니다. 왜 그러냐? 포장 이쁘고 깨끗하고 하면 다 좋은 건 줄 압니다. 근데 막상 농사 지어보면 그렇게 깨끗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면은, 네, 맛이 없습니다. 네, 맛있는 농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게 하면 유기농이나 이런 부분들 농사를 하는 걸 보면은 지저분할 수밖에 없습니다. 과일이. 그런 거를 더럽다라고 얘기하면 할 말 없지만, 오히려 깨끗한 게 몸에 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? 제대로 된 과일이 아니라서. 네, 저는 뭐 봉지도 씌우고 이렇게 했는데, 우와, 얘는 뭐 엄청 실이 크긴 큰데 빨리 색 좀 들어와라. 아, 저기도 하나 썩었는 게 있다. 에헤이, 뭐시기요 이거. 탄저가 있습니다. 탄저. 이거 군데군데 지금 탄저가 군데, 근데, 너희도 본 것 같은데. 아, 여기 있구나. 탄저를 본 것 같은데, 이게 어제 제가 한번 싹 돌았는데도 이게 눈에 안 띈 게 있었나 봅니다. <clears throat> 돌아서면 썩고 돌아서면 썩고. 네, 썩는데 하루도 안 걸립니다. 예, 그래서 매일매일 수시로 농장을 둘러보시고 문제가 될 만한 소지는 싹 제거해 주시는 게, 예, 농사 잘 짓는 비결입니다. 뭐 쉽게 말하면은 간섭은 하지 않되 관심은 가지고 적절하게, 예, 조치를 해주는, 예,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 나무들은 맛이 없습니다. 한 나무, 두 나무, 세 나무. 왜냐, 땅이 모래땅이라 가지고 포도가 맛이 엉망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집에 먹을 거, 예, 맛이 없은 따나 달달해서 그냥 먹기 좋은 것, 그 정도 수준입니다. 예, 다른 맛은 없습니다. 맹탕 비스무리한 그런 느낌의 맛이라 가지고. 네, 이건 다 집에서 먹을 거고, 나무가 수세가 또 약합니다.
양분 주는 것도 쉽지도 않고, 네, 그래서 땅도 굉장히 농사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입니다. 좋은 땅 만나기도 쉽지도 않지만, 얘는 맛있겠다. 댕글댕글하네. 기타 등등 색깔 잘 들어오고 있고, 네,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확실히 땡볕에 노출이 많이 된 곳은 색이 잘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보면 다 벌건 것 같습니다. 네, 다 벌건 것 같고, 이야, 죽이네. 그리고 노지에 아무렇게나 막 심어놓고 죽든지 말든지 방치 한 포도 알입니다. 네, 포도알인데 얘네들은 타원형으로 큽니다. 타원형으로 크고, 얘들이 익으면서 이제 색이 들어오면서부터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그래야지 열과가 안 날아봅니다. 처음부터 동글동글하게 해놓으면은 열과가 잘 나는 것 같고, 예, 그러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제가 이게 이번 주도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 주 토요일, 일요일 해서 한 100박스 일단은 작업을 해야 될 텐데, 일단은 붉은색 살짝만 들어와도 맛은 있습니다. 예, 맛은 있고, 예, 괜찮습니다. 이게 참 농사꾼은 항상 비상상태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가 딱 그냥 몸만이 대주면 좋은데, 그렇다고 해서 자연이 모든 것을 앗아가지는 않습니다. 인간의 기대치만큼 안 줘서 그렇지, 아니지, 인간의 기대치가 높은 거지. 자연은 항상 30%만 주는 것 같습니다. 인간의 기대치는 100%를 원하는데, 네, 뭐 자연에 순응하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습도도 높고 온도도 높고 걸어 다니기만 했는데도 땀이 바닥바닥 나네요. 올여름 참 무지하게 더웠는데, 예, 많은 분들, 예, 좋은 결과가 있기를, 예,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